합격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오늘은 챕터 사십 근태정치입니다. 어, 이 파트는요, 여러분 영조하고 정조, 그리고 탕평, 호란, 순서, 그리고 어, 조선 후기 일본과 관계입니다. 어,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한 이십 분 넘어갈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건 영조하고 정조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어, 꼼꼼히 읽어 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 혼자 다니실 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탕평정치, 영조, 숙빈 최씨 아들이죠. 어머니가 신분이 천한 무술입니다. 어, 노론의 지지를 받아 즉위했습니다. 즉위 직후 상황이요. 탕평교서, 어, 싸우지 마라, 우리 함께하자 하면서 어, 소론과 어, 노론을 등용합니다. 음, 완논탕평이죠. 그리고 을사처분합니다. 싸우지 말자면서 신임사화를 재조사해요. 그러면서 김일경, 그 소론이었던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김일견을 효시하고요. 그 다음 목호룡도 육시, 육시 여섯 가지로, 여섯 개로 찢어 죽이고요. 소론을 제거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미황국, 노론이 너무 강경하게 나가니까 노론 강경파를 제거하고 다시 소론 온건파를 집권시킵니다. 이런 가운데 이인자난이 터집니다. 소론 강경파가 어, 간장게장 먹고 경종이 죽었다고 하면서 어, 이인자가 난을 일으키는데요. 어, 소론 강경파와 남인 강경파가 반란을 일으키는데 어, 경종의 원수를 갚겠다고 일으킵니다. 영조의 정통성을 부정한 거죠. 청주성을 함락시킵니다. 안성 죽산에서 관군에게 진압당합니다. 여기 중요한 게 청주에서 일어났다는 거, 청주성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기유대처분, 이제 왕과 신하 간의 의리 확립을 주장합니다. 탕평파를 육성하죠. 음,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암기팁이 탕을 정인기, 탕을 정인기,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요새 한국사 쉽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보면 됩니다. 탕평, 교서, 을사처분, 정미황국, 이인자의 난, 기유대처분, 특히 이인자난 잘 보시기 바랍니다. 탕을 정인기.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신 분들은 경신처분, 어, 노론 사대신이 완전히 복원되는 거고요. 신임 목사를 무옥으로 처리하고 신윤대운, 음, 인희 목사가 무, 무옥이다, 잘못된 것이다. 경종 판단을 부정합니다. 경종의 판단을 부정하고요. 어, 그나마 좀 중요한 게 탕평비죠. 탕평비, 성균관 입구 반수교에 건립합니다. 어, 탕평비 말고도 탕평채, 음식이죠. 탕평갓, 탕평부채가 있습니다. 어, 을해옥사는 나주계서 사건인데요. 이게 소론 강경파가 어, 역모를 하다가 발각됩니다. 이걸로 소론이 완전히 몰락하게 됩니다. 토역경관은 역적토벌하고 경출하는 이 과거 시험에서 어, 소론이 영조를 디스해요. 이걸로 이제 소론이 완전히 재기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어, 탄압지 지번서, 탑, 탄압 지변서도 있는데 이거 영조 비판한 거죠. 이때 소론 오백 명이 처형됩니다. 이제 소론은 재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영조는 소론 아작냅니다. 어, 소론 아작내고 영조는 이제 노론 이제 일당 전제화가 이제 되는 거죠. 그다음 임오화변, 음, 노론 나경현이 세자 비행 열 가지를 상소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사도세자가 귀주에서 죽어요. 어, 이때 노론이 이제 두 파로 갈라집니다. 어, 강경파는 사도세자를 죽이는 게 당연하다. 벽파고요. 온건파는 사도세자 죽이는 거는 좀 너무하다. 이게 시파입니다. 이제 어, 권력 잡은 노론이 벽파와 시파로 갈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 탕평정치 완논탕평입니다. 소극적 탕평이죠. 탕평비 성균관 반수교회에 썼습니다. 어, 만들었는데요. 평당 짓지 않는다 말이 있죠. 서원정리 산림 부정하고요. 이조전랑직 예, 역할을 약화시킵니다. 음, 자청권과 통청권을 폐지합니다. 산림의 존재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러분, 이조전랑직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명심해야 돼요. 이조전랑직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음, 이조전랑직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조전랑직의 권한이 약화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개혁정치 중요하죠. 음, 빅쓰리 균천탕입니다. 균역법, 청계천 준설, 완논탕평. 예, 균천탕인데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 어, 균역법 두 필 주던 거 한 필로 줘요. 두 필을 한 필로 군역의 폐단을 해소 노력하죠. 음, 부족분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게 잘 나오죠. 부족분 결작, 일결당 이두, 선무궁환포 부자에게 걷습니다. 양반 아닙니다. 부자에게 걷어요. 그 다음 어장세, 어염세, 선박세 징수합니다. 그 다음 청계천 준설해요. 서울의 홍수 방지합니다. 임노동자 동원하죠. 돈 주고. 노비종모법, 음, 어머니가 양인이면 자식도 어, 양인이 됩니다. 재정 확보 목적이죠. 음, 이 앞에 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런 균역법, 그 다음 청계천 노비종모법 이거 잘 나옵니다. 특히 균역법 부족분 어떻게 채우는가 이거 진짜 잘 나오니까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 기록과 노인시험 보고요. 자기 노인이라고 노비공간법, 어, 노비들의 신공을 감면해줍니다. 그리고 가혹한 형벌 폐지예요. 음, 인두 지지는 거 이제 금지합니다. 그 다음 압슬, 어, 무릎 나가게 하는 것도 금지예요. 어, 죽일 놈들 다 죽이고 나서 <laughs> 이제 어, 폐지합니다. 아, 나 이래서 영조가 싫어요. 사형수는 삼심제로 합니다. 신문고 부활, 그쵸? 어, 쇼죠, 쇼. 그쵸? 보여주긴 합니다. 상언, 격쟁도 실시합니다. 어, 수성윤음, 이건 기출됐었죠? 군영정비합니다. 훈련도감, 어영청, 구미영 중심으로 서울, 도성, 어, 방어체제 만듭니다. 수성윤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산림공론 부정하고 고구마 도입됩니다. 고구마가 여러분 얼마 전에 시험 나왔는데 감저라고 합니다. 감저. 고구마는 감저, 남저 이럽니다. 어, 감저가 감자로 보면 안 돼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조선통신사, 어, 일본 조엄이 가, 가지고 왔습니다. 금주령하고요. 사치 금지했습니다.
어, 그 다음 문물정비. 속자 들어간 책 세 개 있죠? 속대전, 속오레이, 속병장도설. 제가 이거 율동한국사로 했습니다. 속대전, 법전, 속으레, 어, 속오레이, 의뢰서, 속병장도설, 군대훈련, 동국문헌비고, 관참백과사전이죠. 홍봉한. 그 다음 동국여지도, 전국지도. 그 다음 무원록, 법의학서, 세종, 신주무원록 계승입니다. 해동지도, 군현을 총망라한 대표적인 군현지도죠. 채색지도입니다. 기타 여지도서, 전국읍지, 어제 자성전, 스스로 반성한다, 어제 경세문답, 어제 소학지람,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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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무조건 영조다. 근데 중요한 건 속동무, 속쓰리, 동두개, 무하나, 속대전, 속오레이, 속병장도설, 동국문헌비고, 동국여지도, 무원록. 꼭 암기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개, 강력한 왕권에 의한 일시적 탕평이었습니다. 근데 분당 갈등으로 아들이 죽는 임유화변이 발생한다. 사도세자가 죽는 임오화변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영조보다도 더 잘 나오는 정조입니다. 정조는 준론탕평이죠. 각 분당의 주장이 옳은지 그른지 명백히 가리는 적극적 탕평입니다. 시파등용이에요. 노론, 옹, 노론 중에서 이제 사도세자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던 시파를 등용합니다. 그리고 남인, 어, 남인 채제공하고 정약용을 등용해요. 척신과 환관을 제거합니다. 홍인한, 그쵸? 정조의 외, 그 외갓집을 아주 아작냅니다. 음. 그 다음 탕평 현판, 탕탕평평실, 이건 창덕궁 주합루에 있습니다. 규장각에 있어요. 탕평비는 영조, 탕평액자는 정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문체환정도 일으켰어요. 어, 기존 문체에 얽매이지 않는 신문체를 탄압합니다. 노론 탄압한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박지원 탄압합니다. 그리고 개혁정치 보도록 하죠. 이 개혁정치가 시험지 제일 잘 나옵니다, 여러분. 초화신규 대장수, 제 암기팁이죠. 초화신규 대장수 꼭 그거 기억하세요. 초화신규 대장수, 초계문신, 화성건설, 신해통공, 규장각, 대유둔전, 장용영, 어, 수령 강화, 이렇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용영, 왕 직속군대, 그쵸? 규장각, 왕실 도서관, 역대 왕, 글과 책수집, 그리고 비서, 문항기능, 서울 출신, 규장각 검서관, 사검서, 이덕무, 박제가, 유득공, 서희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강화도에 외규장각 건설하죠. 어, 병인양요 때 프랑스가 도서 약탈합니다. 도서 약탈해요. 어, 그 다음 규장각이 왕실 도서관인데 상당히 규모가 커지고 왕 직속기구가 됐다. 음, 이렇게 여러분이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장용영 규장각 왕권 강화기구입니다. 신해통공, 채제공의 건의로 시행했죠. 육의전 제외한 금난 정권을 폐지합니다. 이것도 기출됐죠, 여러분. 육의전 제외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초계문신 관리 재교육합니다. 삼십칠 세 이하 당하관 중 젊고 재능 있는 문신들을 선발했어요. 음, 그리고 열흘마다 평가했다. 규장각에서 교육했다. 사십 세면 졸업. 오케이. 그 다음 대유둔전, 지방군 경비죠. 화성 신도시 건설하고요. 어, 사도세자 묘 이장합니다. 현륭원, 주교사, 배다리 건설 이후 호남, 호서 등의 좋은 관한 사무 주관합니다. 오케이.
어, 주교사까지 했고요. 근데 주교사 거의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음, 화성 정도 다, 잘 나오고요. 수령 강화, 이건 잘 나옵니다. 수령권이 강화됩니다. 음, 그리고 자대권, 통청권이 완전히 폐지되고요. 그 다음 제헌절목, 어, 그쵸. 저수지 매뉴얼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 장인등록제, 공장안 폐지되고요. 어, 정유절목, 서울차별이 완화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 암기팁은 초화신규 대장수, 이것만 암기하면 되겠네요. 문물정비 보도록 하죠. 홍제전서 문집입니다. 이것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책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성록, 세계 기록문화유산, 그쵸? 일기입니다. 동문희고 외교문서, 이것도 나왔죠. 대전통편 법전 잘 나오죠. 탁지지, 호조, 재정, 추간지, 이거는 형조. 그 다음 무예도부 통지, 이거는 무술정리, 세계 기록문화유산에 등재됐다. 그래서 요즘 잘 나옵니다. 무예도부 통지는 근데 명심할 게 우리나라에서 한 게 아닙니다. 이건 북한에서 했어요. 그 다음 고금도서집성, 중국 백과사전 수입했습니다. 딴 건 다 자체적으로 만들었는데 이것만 수입합니다, 여러분. 내각 인력 일기고요. 규장각 만천명월 주인 옹자서 태극이 나다. 그쵸? 이거는 창덕궁 종덕정 현판입니다. 규장각 즉 규장정원 이런 거 있습니다. 뭐 태학지, 추관통보, 변학통 뒤에 있는데 이건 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어, 이 암기팁만 암기하면 됩니다. 대전에서 무예를 배워 홍제 동문에서 탁친이 고추가 나간다. 다시 대전에서 무예를 배워 홍제 동문에서 탁친이 고추가 나간다. 대전통편, 무예도부 통지, 홍제전서, 동문희고, 탁지지, 동, 어, 고금도서 집성, 다음 추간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꼭 암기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책 이름만 암기하면 안 돼요. 이거 책 내용까지 알아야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기타 홍국영이 세도정치했죠. 하지만 곧 잘리고요. 진산사건, 천주교 박해가 시작됩니다. 어, 윤지충, 권산현이 모친의 신주를 소각해. 근데 이거는 정조 때이기 때문에 규모가 작습니다. 최초의 박해, 신의 박해. 하지만 규모가 작다. 산림무용론, 군주 도통론, 뭐 군주가 최고다. 화성건설하죠. 사도세자 묘 이장합니다. 의궤로 기록하고요. 거중기, 정약용, 활자, 임자자, 정유자, 항구자, 충추자 같은 게 있습니다. 음, 근데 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정조는요 준논탕평이고요. 그리고 문물정비했고 개혁정치했다. 그래서 암기팁, 초화신규 대장수, 그리고 대전에서 무예를 배워 홍제 동문의 탁친이 고추가 나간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순조, 헌종, 철종 가도록 하죠. 이때는 세도정치죠. 소수 가문이 권력 장악했습니다. 비변사를 소수 가문이 장악하죠. 음, 매관매직, 그렇죠. 관직을 사고팔고 탐관오리들이 나타납니다. 삼정이 문란하고, 그래서 이제 난이 발생하는데 그 난이 대표적으로 홍경래 난, 순조 때 암기팁이 홍순아 기억나죠? 암기팁 홍순아 기억날 겁니다.
평서대원수, 홍경래죠. 임술농민봉기, 백낙신, 철종대, 임철아 기억나죠? 임철아. 백낙신 폭정하고요. 진주에서 시작됩니다. 유계춘이 주도예요. 잔반인. 그리고 박규수가 이거 어, 진압하기 위해서 안핵사로 옵니다. 그래서 박규수가 삼정이정청, 삼정의 문란을 해결하기 위해서 삼정이정청을 하지만 곧 폐지됩니다. 오케이. 어, 순조 때 어, 보도록 하죠. 어, 정조 사후 열한 살에 즉위하지만 어, 정순왕후와 수렴청정, 수렴청정하죠. 그래서 어, 정조가 했던 거를 다 폐지합니다. 음, 장용영 없애고요. 그 다음 규장각도 규모 줄이고 그럽니다. 어, 신유박해하죠. 음, 정조 어, 때 라인들을 다 제거합니다. 이때 노론 벽파가 남인을 제거하죠. 이때 정약용 유배가죠. 음, 노론 벽파가 이제 십팔 호 권력이 이동됩니다. 이제 안동김씨, 방남박씨가 권력을 장악합니다. 특정 가문 안동김씨가 이제 권력을 독점하게 되죠. 공노비가 육만 명 이제 해방됩니다. 천팔백일 년. 이것도 잘 나와요. 천팔백일 년 공노비 해방. 효명세자가 개혁 추진하죠. 일찍 요절의 개혁에 실패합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박보검입니다. 음, 근데 거기서는 왕이 되죠. 말도 안 되죠, 여러분. 그 다음 홍경래난 평안도에서 발생하죠. 어, 그리고 영국배가 최초로 통상을 요구하지만 거부합니다. 헌종, 풍양조씨가 세도정치합니다. 기해박해 있어요. 정하상이 처형됩니다. 병호박해, 김대건이 처형당해요. 철종 때 안동김씨가 권력을 잡죠. 음, 임술농민봉기가 일어납니다. 백낙신의 폭정으로 아까 했죠. 어, 그리고 이 반란이 일어났던 이 평안도 특징은요, 어, 조선 후기 가면서 상당히 산업이 발전합니다. 그리고 돈도 많이 벌게 되고 그러면서 문과 합격자 늘어납니다. 하지만 차별받았다. 그쵸? 서북민이라고 차별받았습니다. 그거에 대한 반발로 홍경래난이 일어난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대외관계 보도록 하죠. 대외관계는 앞에서 다 했던 겁니다. 한번 그냥 간단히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광해군, 전란수습, 실리외교, 중립외교, 그쵸? 강홍립, 전북대 폐교, 광해군, 인조, 친명, 배금정책, 이괄의 난, 그렇죠. 그리고 정묘호란, 후금이 청으로 바뀝니다. 주전파가 득세하죠. 그래서 이제 병자호란이 터집니다. 삼전도에서 항복하고요. 그리고 삼학사 처형되고 소현세자고 봉림대군이 인질로 잡혀갑니다. 오케이. 효종, 북벌 추구하죠. 나선정벌합니다. 두 차례. 함해 베테블레이. 그 다음 북벌은 서인 정권 유지 수단이었다. 그 다음에 현종 때 예송 있죠. 북벌이 이제 쇠퇴합니다. 남인이 훈련 변대, 별대를 설치하고요. 숙종 때 윤휴, 허적이 남인을, 어, 허적 같은 남인들이 북벌을 주도합니다. 어, 이거는 말이 북벌 주도지 군사력 장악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 도체찰 사업을 만들었지만 서인이 이걸 반격을 하죠. 그래서 어, 경신왕국이 일어나죠.
그 다음 숙종 완전 말년입니다. 여러분. 숙종 말년에 백두산 정계비를 만듭니다. 여기에서 토문강 갖고 싸우죠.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음, 우리나라는 간도, 토문강과 두만강 사이 여기가 우리 땅이다. 왜? 송화강이 국경선이니까. 중국은 아니다. 두만강이 국경선이기 때문에 간도는 중국 것이다. 이렇게 둘이 싸웁니다. 싸우게 되는 게 백두산 정계비. 됐습니다. 그 다음 간도 보도록 하죠. 간도. 백두산 정계비, 서위압록, 동이토문, 토문강 문제 갖고 싸웠다. 근데 천구백구 년 일본이 이 간도를 간도협약을 통해서 청에 그냥 줘버리죠. 백 년이 지났어요. 뭐 이제 국제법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중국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일본 보도록 하죠. 기유약조 스시마섬 도주와 체결합니다. 막부 아니에요. 그리고 광해군 때 배 이십 척, 그 다음 쌀 백 석. 이거 암기팁 있죠? 개기오 이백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개기오 이백. 그 다음 통신사 천육백칠 년에서 천팔백십일 년까지 열두 차례 파견합니다. 음, 조선 전기에는 여덟 번, 조선 후기에는 여덟 번. 오케이. 그리고 십구 세기 일본에서 국학운동이 발전하면서 파견이 중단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습니다. 여러분 밑에 울릉도 독도 역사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근태 정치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어, 근태 경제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하우하우.